안녕하세요, 소닥파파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뽀뽀와 함께 출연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약 4가구당 1가구가 애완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엄청 많죠. 그러니까 육아를 하는 가정에서도 강아지나 고양이, 햄스터, 토끼 이런 것들을 키우는 게 이제는 꽤 흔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애개 육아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소아과 전문의고 그 중에서 아토피나 천식, 비염같이 알레르기 호흡기를 세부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아토피가 심한 애들, 비염이 심한 애기들, 그 다음에 강아지 알레르기 심한 애기들, 천식 때문에 막 실려오는 아이들을 정말 많이 봐요. 저도 이미 뽀뽀를 키우고 있고 애기가 태어났는데 혹시나 개 알러지가 있으면 어떻게 하지 하는 걱정이 저부터도 좀 되더라고요. 이 뽀뽀를 어디다 보낼 수도 없고.
I love you.
그래서 진료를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십니다. 혹시 아토피가 더 생기는 건 아닌지, 털 날리면 천식이 더 심해지는 건 아닌지, 미리부터 분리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십니다. 또 이미 질환이 있는 분들, 아토피나 천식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 우리 개는 또 털 안 날리는데 괜찮지 않냐, 청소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키우면 안 되냐, 진료를 보다 보면 정말 질문은 끝도 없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아기가 있는 집에서 강아지, 고양이를 키워도 되나, 아니면 난 이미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해도 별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자세히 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아까 위에서 제가 여러 가지 받았던 질문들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계속 하나하나씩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집에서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면 과연 아기가 동물에 예민해지는가 입니다. 우리 몸이 개나 고양이를 이제 적으로 인지하는 과정을 감작이라고 하는데요. 적으로 인지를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과민 반응, 그러니까 아주 과하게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면 그게 이제 아토피나 천식이 될 거고요. 적으로 내가 인지는 했는데 큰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인지만 한 상태, 그러니까 감작된 상태로 그냥 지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미국 보건복지부 NIH에서 보고를 했는데 약 600명 정도의 신생아를 18년, 그러니까 성인이 될 때까지 쭉 추적을 했어요. 600명을. 그렇게 해서 개를 키운 사람, 고양이를 키운 사람, 안 키운 사람, 키운 사람 중에서도 한 마리를 키운 사람, 여러 마리를 키운 사람 이렇게 나눠서 보니까 반려동물을 키우나 안 키우나 동물에 대해서 예민해진 정도는 별 차이가 없더라는 겁니다. 동물을 키우지 않아도 예민해질 애기들은 어디선가는 접촉을 했겠죠. 어디선가는 예민해지고, 반대로 아무리 키워도 크게 예민해지지 않는 아이들은 끝까지 성인이 될 때까지 별로 예민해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물론 키우면 조금 빨리 증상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보호자분들이 아, 강아지를 키우니까 천식이 생겼다 라거나 고양이를 키우는데 아토피가 심해졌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먼저 생긴 사람들이 먼저 하겠죠. 그런 사례들이 더 도드라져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실제로 성인까지 추적을 해본 결과 키우나 안 키우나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집에 이제 엄마 아빠가 비염이다, 아니면 엄마 아빠가 아토피를 가지고 있다, 아니면 두 분 중 누군가가 흡연자다, 이런 식으로 뭔가 예민할 것 같다, 이런 분들은 또 자식은 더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내 유전자를 물려받거나 내 성질을 물려받아서 알러지가 더 쉽게 생기진 않을까, 더 빨리 질병이 생기고 나빠지는 게 아닐까 싶지만 그렇지 않더라 라고 합니다. 오히려 조금 더 둔감해진 경우도 있더라 라고 발표를 합니다. 자, 다른 연구로는 고양이를 키우면 과연 천식이 잘 걸리냐입니다. 그게 진짜로 질병, 그러니까 천식이 생기는지까지 봤는데요. 먼저 아까랑은 다르게 어릴 때에는 고양이에 예민해진 아이가 훨씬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내 옆에 고양이가 있으면 감작은 훨씬 더 많이 되더라, 이런 건데요. 검정색 그래프가 1살 때 압도적으로 높죠. 그래서 고양이를 키운 가정에서 어린 나이에 더 예민해지더라, 이렇게 일단 말을 했고요. 하지만 나이가 만 16세, 우리나라 고3, 성인 이 정도가 되면 결론적으로는 다 비슷비슷해진다. 그래서 키우나 안 키우나 다 크면 결국은 비슷해지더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 조금 빨리 발병을 하니까, 아, 고양이를 키워서 그렇구나, 우리 집은 안 키워야지, 동물은 키우면 안 돼, 아니면 동물을 키우면 천식이 더 잘 생겨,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지만, 사실은 언제 예민해져도 예민해질 아이들이 예민해진 거고, 실제로 키워도 괜찮을 애들은 그냥 괜찮은 거다. 그러니까 그 차이는 없더라 라고 발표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미리부터 겁먹거나 아니면 나중에 질병이 생겼는데 보호자분들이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아이들을 고위험군과 저위험군으로 나누어서 보면 이제 초록색이 고위험군인데요. 여기서는 고양이를 키우지 않는 집이 조금은 더 예민해지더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몇 퍼센트 차이 때문에 고양이를 키우세요, 천식 예방을 위해서 고양이를 키우세요, 이런 말은 아니지만 처음에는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일찍 발병하는 것 같고 엄청 부각되고 주위에서 많은 말들을 하지만 결국 성인이 될 때쯤이면 거의 큰 차이 없이 비슷해지거나 조금은 더 오히려 보호 효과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고양이를 키우지 않아도 결국 어디선가 동물을 접하게 되고 친구 집에 가거나 동물원에 방문할 수도 있고 밖에서 뛰어놀다 보면 강아지를 만질 기회도 생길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다 똑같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평생 동물을 아예 안 보고 살 수는 없잖아요. 오히려 실제 질병, 실제 천식의 발생으로 보면 고양이를 키운 가정에서 발생률이 조금 더 낮습니다. 점선이 실선보다 꽤 위에 있죠. 어느 정도의, 한 이 정도의 보호 효과가 있더라 라고 밝힙니다. 이 두 연구는 요즘 많이 하는 면역 치료랑 관련이 있는데요. 처음부터 지속적으로 동물이랑 닿고 생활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계속 고양이 털, 고양이 비듬, 강아지 털, 침 이런 것들을 계속 닿게 되고, 이거를 적으로 인식하지 않고 아, 원래 내 주변에 흔히 있는 애구나, 내가 공격할 필요가 없는 애구나 라고 인지를 해서 둔감해집니다. 그래서 음식 알레르기, 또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 이런 것들 면역 치료를 이런 걸로, 이런 원리로 하게 되는 거거든요. 바로 둔감화 시키는 겁니다. 이 모든 걸 유럽 보건복지부에서 딱 사진 하나로 정리를 해줍니다. 고양이를 키우든 키우지 않든, 동물을 키우든 키우지 않든 아이가 동물에 예민해지는 데는 아무런 차이가 없더라. 다만 동물에 예민해지고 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피검사나 피부검사에서 동물에 감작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듣고 난 다음에는 질병으로 더 잘 넘어갈 수도 있으니 그런 것들은 질병에 대해서 조심히 관찰을 해야 한다. 딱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미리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잘 아시겠죠? 저도 이제 저희 소중한 이제 뽀뽀 앞으로도 계속 잘 키울 거고, 혹시 누가 걱정하거나 뭐라고 하더라도 제 영상 소개해 주시고 당당하게 사랑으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동물 알러지를 어떻게 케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